돈이 나에게 들어오게 하는 마음 명상. 돈은 살아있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돈이 나에게 들어오게 하려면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모두 내려놓고 돈은 좋고 편하며 나의 삶을 최고로 만들어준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돈에 대한 생각이 변해야 됩니다. 돈은 수천 년을 인간의 마음속에서 부와 권력으로 모든 인간을 지배하는 수단으로 진화했습니다. 현재는 강한 에너지로 변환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돈을 모으려면 돈을 에너지라고 생각하고 돈을 끌어당겨야 돈이 내게로 들어옵니다. 돈 때문에 지배를 당하는 많은 근로자분들은 육체적인 노동으로만 돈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돈은 이렇게 교류 없이 일방적으로 노동의 대가로 끌려오는 것을 돈은 무척 싫어합니다. 끌려오는 돈은 당신에게 들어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당신에게 남은 것은 통장에 찍힌 입금과 출금 내역뿐입니다. 허탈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당신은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 다시 돈을 새롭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돈은 살아있는 에너지며 생물입니다. 돈은 에너지이므로 현재형만 존재합니다. 미래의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가 아니고 지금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라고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돈은 우리가 모은다고 정체를 시키면 돈은 서로 상호간의 교류에 연결고리를 잃어버려 그 다음 들어올 돈이 자연스럽게 흘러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 돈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을 이해할 때 돈은 사랑이며 행복이고 희망입니다. 우리는 의식과 무의식에서 끊임없이 강력하게 나에게로 돈이 오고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의 강력한 끌어당김의 에너지가 돈의 에너지와 파장이 같아지면서 나에게로 끌려옵니다. 돈은 자연스레 순환할 때 가장 활발하게 당신에게 돈이 모이게 됩니다. 육체적인 노동으로 돈을 벌어들이는 것보다 정신적으로 돈을 끌어들여야 당신에게 큰 돈이 들어올 겁니다. 당신은 돈을 끌고 오지 말고 돈을 끌어당김으로써 돈이 당신에게 오도록 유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돈이 당신에게 들어오게 하는 돈을 끌어당기는 지름길입니다. 이제부터 돈을 끌어당김으로 당신에게 들어오도록 확언 명상을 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명상을 받아들이세요. 제 목소리에 집중하시고 나는 돈이 좋다. 나는 돈이 좋다. 나는 돈이 많은 부자다. 나는 돈이 많은 부자다. 나는 오늘 돈을 지출했지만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게 길을 만들어준 것이다. 나는 오늘 필요한 지출을 했고 돈은 지출보다 큰 돈이 되어 나에게 돌아온다. 이것이 끊임없이 반복되며 부가 축적되어 나는 큰 부자가 된다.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나에게 큰 돈이 입금된다. 내가 합당한 지출로 인하여 더 큰 돈이 내 통장에 입금된다. 나에게 큰 돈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계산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의 통장에 입금된다. 돈이 나에게 자석처럼 끌려 들어온다. 돈이 나에게 이끌려. 나는 돈이 좋다. 나는 돈이 좋다. 나는 돈이 많은 부자다. 나는 돈이 많은 부자다. 나는 오늘 돈을 지출했지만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게 길을 만들어준 것이다. 나는 오늘 필요한 지출을 했고 돈은 지출보다 큰 돈이 되어 나에게 돌아온다. 이것이 끊임없이 반복되며 부가 축적되어 나는 큰 부자가 된다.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나에게 큰 돈이 입금된다. 내가 합당한 지출로 인하여 더 큰 돈이 내 통장에 입금된다. 나에게 큰 돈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계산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의 통장에 입금된다. 돈이 나에게 자석처럼 끌려 들어온다. 돈이 나에게 이끌려 들어온다. 돈이 나에게 파도처럼 밀려 들어온다. 돈이 나에게 자석처럼 착 달라붙는다. 돈이, 큰 돈이 내 통장으로 입금된다. 날마다 날마다 큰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오늘도 내 통장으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입금된다. 돈이 나에게로 들어온다. 큰 돈이 큰 산처럼 나에게 들어온다. 이렇게 나에게 들어온 돈은 나를 큰 부자로 만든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돈은 나의 사랑이다. 나의 행복이다. 나의 희망이다. 나는 내가 지출한 돈은 나에게 큰 돈이 되어 들어온다고 확신한다. 돈이 나를 무척 좋아한다. 나도 돈을 사랑한다. 돈은 사랑이다. 우리는 서로에게 끌린다. 오늘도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나를 기쁘게 해주려고 돈이 뭉태기로 나에게 들어온다.
돈이 내 손안에 잡힌다. 돈이 나에게 파도처럼 밀려온다. 돈이 나를 너무 사랑한다. 오늘도 돈의 가치를 높이는 지출을 통해 돈이 잘 돌아 더 큰 돈이 되어 나에게 다시 들어오도록 길을 잘 만들어준다. 돈이 밤에도 들어오고 낮에도 들어오고 쉬지 않고 나에게만 입금된다. 큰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나에게 큰 돈이 입금된다. 나는 큰 부자이다. 나는 큰 부자이다. 나에게 돈이 입금된다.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쉴 새 없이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돈이 입금된다. 돈이 나에게 밀려 들어온다. 돈이 폭풍처럼 나에게 덮친다. 오늘도 쉬지 않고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나에게 돈이 엄청 큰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오늘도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돈이 나에게 파도처럼 밀려 들어온다. 돈이 나에게 자석처럼 착 달라붙는다. 돈이, 큰 돈이 내 통장으로 입금된다. 날마다 날마다 큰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오늘도 내 통장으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입금된다. 돈이 나에게로 들어온다. 큰 돈이 큰 산처럼 나에게 들어온다. 이렇게 나에게 들어온 돈은 나를 큰 부자로 만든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돈은 나의 사랑이다. 나의 행복이다. 나의 희망이다.
나는 내가 지출한 돈은 나에게 큰 돈이 되어 들어온다고 확신한다. 돈이 나를 무척 좋아한다. 나도 돈을 사랑한다. 돈은 사랑이다. 우리는 서로에게 끌린다. 오늘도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나를 기쁘게 해주려고 돈이 뭉태기로 나에게 들어온다. 돈이 내 손안에 잡힌다. 돈이 나에게 파도처럼 밀려온다. 돈이 나를 너무 사랑한다. 오늘도 돈의 가치를 높이는 지출을 통해 돈이 잘 돌아 더 큰 돈이 되어 나에게 다시 들어오도록 길을 잘 만들어준다. 돈이 밤에도 들어오고 낮에도 들어오고 쉬지 않고 나에게만 입금된다. 큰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나에게 큰 돈이 입금된다. 나는 큰 부자이다. 나는 큰 부자이다. 나에게 돈이 입금된다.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쉴 새 없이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돈이 입금된다. 돈이 나에게 밀려 들어온다. 돈이 폭풍처럼 나에게 덮친다. 오늘도 쉬지 않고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나에게 돈이 엄청 큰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오늘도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